아, 왜 그래, 지금?
과장님 뭐 하세요?
아, 예. 안녕하세요. 아파트 사람들 정과장입니다. 예, 우리 여기 지하 주차장 진입로 하는데요. 이게 밤에는 어두워가지고 안전사고 예방 차원에서 저희가 지금 차량 유도 표시, 요게 지금 밑그림 도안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추후에 이 야광 형광 페인트를 칠해가지고 이게 진출입할 때 안전사고 예방하려고 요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아이고, 분필이 끊어졌네. 예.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이렇게 시설 관리하면서 이런 이렇게 안전 우려되는 것들을 이렇게 찾아서 하시면 좋을 듯 해요. 이거 우리 이제 요거하고 또 페인트 또 칠할 겁니다. 우리 요새 페인트 되게 많이 칠합니다. 선수 됐습니다, 선수. 예. <laughs> 예. 저기, 이 기사님.
네.
제가 이만큼 했으니까 마무리는 이 기사님이 또 해주셔야죠.
알겠습니다, 과장님.
예. 아파트 사람, 예.
수고하셨습니다.
아파트 사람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고생이제 뭐 한마디 하세요. 예.
지금 저 램프를 찍어주세요. 여기서 나와서 얼마나 위험한 장소인지 여기가.
예. 예.
엉켜요, 여기서 차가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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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과장님 뭐 하세요?
아, 예. 지금 우리 이제 뒤에 보이는데 인아웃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림은 다 그려놨습니다. 그 그림을 그려놓고 이제 그 페인트 이제 도색한 다음에 이쁘게 작업 완료되면은 다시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사장님 뭐 하세요?
어, 김 기사님. 예, 아, 예.
네.
아파트 사람들 정과장입니다. 아, 오늘 하루 종일 요, 여기 한번 찍어봐 주세요. 저기 차량 유도선 표지. 예. 예. 예, 오늘 오전부터 오후까지 해가지고요. 우리 단지 지하주차장 진입로 한 몇 군데 있어요. 그래서 이 화살표 하루 왼종일 <laughs> 그랬더니만 막 이코노미 증후군 아, 아시죠? 쭈그리고 앉아서 저거 분필로 마킹하고 머스탱 테이프 붙이고 이제 페인트 칠하기 전 작업 다 해놨거든요. 아, 다리도 아프고 힘들고, 아, 저도 피곤하네요. 그래서 우리 같이 오늘 작업한 우리 근무자들 고생 많이 했고요. 내가 이거 다 한 다음에 갈비탕 먹자고요. 예. 하여튼간 우리 오늘 고생들 많이 했어요. 하여튼간 아파트 사람들 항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항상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정말 사주시는 거예요?
굿잡.
알겠습니다.
예.